안 돼 있는 거지.
예, 이거를 예, 따로 이렇게 받을 수는 없는 상태고요, 지금.
어, 어. 받으려고 하려면은 작업을 하면 되는가?
그냥 따로 이제 데이터를 받는
그냥 하면 되죠. 예.
어, 그래, 일단 일단 눈으로 보는 것도 하지만 그 경향을 봐야 되니까 어, 데이터 로깅 해가지고 이제 그것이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 어, 거기 입구, 어, 거기 입구 아래쪽 이쪽 만져보는 거야.
그렇죠. 예, 예. 여기 거기 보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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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
어, 그래 우리 신박사가 잘, 잘 봐야 돼. <laughs>
음.
지난번에
거기 거기 막혀 있고 위에 위에 어 거기 거기 어
여기, 여기, 여기에
네, 위에서 들어가는
그렇지.
들어갔다가 나와서 모여서 나오는 거고.
네네네. 어, 그때 제가 받은 도면은 이- 여기는 막혀 있는 게 아니지 않았나요?
응? 아니, 그러니까 오픈되어 있는 것을 casing을 가지고
예, 이 케이싱
아,
모아서, 모아서 나오도록
음, 음, 음,
아, 네네.
유량을 재려고, 어, 어, 유량을 재려고 하면 나머지 요거 없으면은 지난번에 준 그 모양하고 똑같은 거지.
음, 음, 아니 그냥 어 블레이드
네,
그래서,
다 보이지.
네.
어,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어떻게 해서 지금 이제 궁극적인 것은,
좀 더, 어,
어, 궁극적인 것은 아래쪽은 진공을 만드는 역할을 하기를 기대하고 이쪽은 진공 만들어 놓으면 들어가서 터빈을 돌려주는데 터빈에서 생산된 동력이 진공펌프에서 소비된 동력보다도 큰 조건을 우리는 만들어야만 돼.
네.
음, 음,
<laughs> 그래서 이제 그것을 지금 현재는 축이 하나로 분리돼서 사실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 일단 지 혼자 셀프 런닝 하면 최고인 거고, 그런데 그것이 안 된다 하더라도 보통의 어떤 펌프보다는 다른 기능을 하는 건지를 이제 찾아내려면은 축을 분리해서 밑에 최적 속도가 있을 거고 위쪽에 동력의 최적 속도가 있거든.
음, 음,
특히 이제 수차의 경우에, 수차의 경우에 효율이 제, 최고로 좋은 효율점이 존재하지, 그죠? 그것이 이제 노즐에서 나가는 유속의 절반이 될 때, 그러니까 U는 이분의 V, U는 원주 속도고 노즐에 들어가는 것은 V일 때 U가 이분의 V일 때 가장 최적 효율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
음,
저건 알고 있는데 그 유속이 진공이 얼마냐에 따라서 유속이 달라지거든.
음,
특히 이제 물의 경우에는 진공 속에 들어가면 일부가 비등을 하니까, 어?
이, 이, 저 밑에 삼, 사 이렇게 있거든요. 밑에 부분에 이제 동일한 위치로 보시면
진공이 하얗게 비등을 하거든.
음,
그때 이제 속도가 최종 속도가 되는 거지.
흡입측이 예, 위에가
가능하면 진공이 많이 걸릴수록 어?
음,
흡입측이기 때문에 여기가 일 번 흡입측, 여기가 이제 압력 역세인 거죠.
물에 잠재해 있던 에너지가 잘 나온다 하는 것이 이제 우리 논리고, 어, 그것을 이제 구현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런 전제를 가지고 한번 보자고.
예. 입력 아래 단위는
음.
압력은 바로
기압인가요? 바로? 음,
그래서 수압에서 이제 둘이 요걸 데이터 로깅을 해가지고 컴퓨터에서 어떤 식으로 볼 건지를 똑같이 이제 그 건진 자료 써놨으니까 그때 어떻게 컴퓨터 연결시키는지 한번 고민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센서를 여러 개로 붙이기로 했는데 지금 다 못 붙인 거지.
네, 일단은 이 부분이 제일 들어오는 부분이랑 이제 나가는 부분 이것만 일단 확인을 하고.
그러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 여기에다가 포토 센서까지 넣어가지고, 저 카메라까지 넣어가지고 안에서 뭐 수포가 어떻게 생기는까지 보고 싶었는데 그거는 못 넣었어. 음. 자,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데이터를 다 복구하려 그러면은 음, 이거 전부 수동적으로 해야 이게 되겠지. 이래가지고 그대로 돌아가는.